남편을 사랑하는 마음아, 너 인정 안 해줘서 미안해. 네가 올라올 때마다 나는 괜히 쑥스러웠단다. 너무 수치스럽고 이 마음 표현했다가 여자로 외면당하고 버림받을까 봐 너무 수치스러워서 네가 올라올 때마다 외면하고 느끼지 않으려고 했어. 남편에게도 물론 표현하지 않았지. 네가 올라올 때마다 짜증내고 화를 내고 힘들다고 투정하면서 너를 표현했단다. 정말 미안해. 네 마음을 예쁘게 표현 못해줘서 미안해. 앞으로는 남편을 사랑하는 마음인 너가 올라오면 예쁘게 표현할게. 여보, 당신 정말 멋있는 남자야. 나랑 결혼해줘서 고마워. 나 당신한테 여자로 사랑받고 싶어. 당신을 남자로 사랑해요. 이렇게 예쁘게 표현해줄게. 온몸과 마음으로 남편을 사랑하는 마음인 너를 아름답게 여자답게 표현해줄게. 지금까지 외면해서 미안해. 너 외면하고 인정 안 해주니까 항상 미운 표현을 했단다. 짜증내고 힘들다고. 당신이랑 결혼해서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아냐고. 뭐 이렇게 밉게 표현했어. 그래서 남편도 상처 주고 나도 사랑받는 여자로 살기 힘들었지. 너를 인정 안 해서 그런 걸 미처 몰랐어. 앞으로 너 인정할게. 너 인정해서 사랑스럽고 예쁜 여자 되고 사랑받을 수 있는 부인 될게. 그리고 우리 남편도 행복한 남자로, 멋진 남자로, 사랑받는 남자로 만들어줄게. 남편을 사랑하는 마음아, 내 인생에 와줘서 고마워. 네가 있어서 정말로 남편을 사랑하면서 살 수 있으니까. 이제껏 너를 알아주지 않고 너를 외면하고 수치스럽다고 버려서 부인으로서의 내 삶이 행복하지 못하다는 걸 이제 알았으니까 앞으로 너를 인정해줄게. 남편을 사랑하는 마음아, 나랑 앞으로 친하게 지내자. 행복한 부인으로 행복한 우리 남편을 만들면서 멋지게 살 거야. 고마워. 그리고 사랑해.